이 PS5, PS4, PS3, iOS, 안드로이드 PC 호환 오리지널 QRD Spark N5 무선 컨트롤러는 다양한 플랫폼에서 호환이 가능하여 게임 환경을 한층 업그레이드합니다. 팔색 LED 조명과 진동 효과가 탑재되어 몰입감을 높여주며 홀 효과 트리거 버튼을 통해 정확하고 부드러운 조작이 가능합니다. 유에스비, 블루투스, 이 점 사 지 무선 인터페이스를 지원해 편리하게 연결할 수 있으며 배터리가 포함되어 있어 바로 사용이 가능해 실용적입니다. 다양한 플레이스테이션 모델뿐 아니라 PC, 모바일 기기와도 호환되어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게이머들이 선호하는 기능과 디자인이 조화롭게 결합된 게임패드로 게임의 즐거움을 극대화하세요. 로터리 버튼 남성용 안전화는 충격 방지와 피어싱 방지 기능을 갖춘 작업화로 견고하면서도 스타일리시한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뛰어난 보호 기능과 더불어 패셔너블한 운동화 느낌을 살려 일상과 작업 현장 모두에 적합합니다. 소재는 통기성 좋은 직물을 사용하여 쾌적한 착용감을 제공하며 발목 위까지 높지 않은 디자인으로 활동성을 높였습니다. 밑창은 내구성이 뛰어난 소재로 제작되어 안전성과 편안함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사용자의 리뷰에 따르면 가격 대비 만족도가 높으며 무게감이 다소 있어 착용 시 무거운 느낌이 있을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